안녕하세요. 두부든부엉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랜덤박스 언박싱입니다. 예! 짠! 여러분, 랜덤박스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오! 여러분, 랜덤박스라고 아시나요? 이게 3만원, 5만원, 7만원, 10만원 이렇게 해서 금액별로 랜덤으로 넣어주는 거고 그 가격에 이상을 넣어주는 박스 이벤트예요. 근데 당연히 복불복이고 재고 처리 느낌도 있는데 그래도 요즘에 하도 이벤트가 많고 그런 컴플레인이 <laughs> 많다 보니까 샵들에서 그래도 좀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대로 주는 곳은 제대로 줘요. 근데 좀 이제 진짜 딱 누가 봐도 재고떨이 느낌이 많이 나는 곳은 이제 기피를 하고 안 사게 되죠. 그래서 아무튼 그런 장단점이 있는데 저는 이제 워낙 랜덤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피규어나 키링 마그넷 랜덤을 제가 자주 하잖아요. 근데 박스는 그거에 비해서는 가격대도 있기도 하고 좀 조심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딱히 구매를 안 했는데 제가 구독해서 즐겨보는 키덜트 유튜버신 키덜트비님 인스타 스토리에 요 삐약 잡화점이란 곳에서 지금 랜덤 박스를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캐릭터 지정이고 제가 이렇게 둘러봤을 때 한번 도전해볼까라는 갑자기 뽐뿌가 생긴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니까 추석 때도 하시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도 하시고 시즌별로 진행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옵션에는 치이카랑 농담곰, 산리오, 커비 이렇게 있었고요. 치이카에서는 치이카와 하치아레, 모몽이, 모몽가가 있었고 산리오에서는 키티나 마멜이랑 폼프 이렇게 해서 여러 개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폼프를 할까 고민하다가 폼프는 워낙 많기도 하고 제가 모몽이를 좋아하는데 모몽가는 정말 굿즈가 새 아이에 비해서 비주류잖아요. 그래서 이참에 모몽이 굿즈를 한번 모아보자 해서 저는 모몽이를 선택했습니다. 오. 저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49,900원 주고 구매를 했고 이렇게 세부 캐릭터가 선택 가능하고 할인율은 최대 50%래요. 최대 10만원 구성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혜택은 크리스마스 포장과 크리스마스 트리 소품을 주신다고 했고 그거는 선착순 제공이라고 합니다. 소진시 종료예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너무 이쁜 <laughs> 정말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은 느낌의 포장지를 붙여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삐약 잡화점 스티커도 이렇게 붙여주셨습니다. 정말 진짜 이거 유치원이랑 초등학교 때 이렇게 선물 포장지 해가지고 받기도 하고 친구들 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추억의 포장지 느낌이어서 정말 좀 뭔가 두근두근하고 추억이 방울방울했습니다. 그래서 얼른 이게 왔으면 좋겠다 하고서는 기다렸는데 제가 원래 받아야 되는 날보다 하루가 지연이 됐어요. 그래서 네이버 톡톡으로 정말 긴 장문의 글로 연락을 <laughs> 주셨고 제가 괜찮아요. 귀여운 거 더 많이 넣어주세요 하고 답변을 보냈습니다. <laughs> 그리고 내부 구성품은 100% 일본산 정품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서 더욱 퀄리티 높게 진행하신다고 해가지고 한번 믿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 창 자체가 작년에도 구매했던 창이어가지고 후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도 뭔가 좀 그렇다 하시면 후기에 사진이랑 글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고 구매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포장을 열었고요. 그럼 이렇게 일반 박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서 하나하나 한번 꺼내보려고 하는데요. 열어보니까 그 안에 그냥 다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손으로 넣어서 딱 뿅 하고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랜덤박스 말고 따로 구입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아마 같이 있을 거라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엄청 큰 인형이 있고 아래에 다른 아이들이 있어서 작은 거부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오! 아, 요거는 <laughs> 제가 구매를 한 겁니다. 요거는 산리오 11간지 고양이 시크릿 미니어처 마네키네코 마스코트 피규어 8종입니다. 오, 여러분 요거 아시나요? 요렇게 8종의 아이가 뒤에 병풍이랑 이렇게 마네키네코 옷을 입은 피규어예요. 제가 요거 두 개를 구매했거든요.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짠! 요렇게 구매를 했고 저는 8종 중에 지종으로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배추랑 폼프일 것 같지만 짠! 구데타마를 get했습니다. 오, 왜 구데타마냐? 원래 폼프를 하려 했는데 그냥 폼프가 요즘 안 그래도 많이 사람들이 식었다고 하거든요. <laughs> 근데 전혀 아니고 이번에 구데타마가 진짜 너무너무 귀엽게 나왔어요. 저는 구데타마가 제 스타일도 아니고 펀트는 좋아하지만 저는 진짜 구데타마의 구도 싫어하는 사람인데 요번에 진짜 너무 대박 잘 나와가지고 배추랑 구데타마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비타 언니도 요거를 똑같이 이렇게 옵션 두 개 구매했었거든요. 그래서 링크를 알려주셨는데 제가 늦게 사는 바람에 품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하고 있었는데 요 랜덤 박스를 사러 삐약 잡화점에 갔는데 요게 있어가지고 득템하고서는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더 대박인 건 이 아이들이 비주류인가 봐요. <laughs> 현실 부정. 그래서 원래 9,900원인데 배추는 1,000원을 할인해주고 구데타마는 2,000원을 할인해줘서 8,900원, 7,900원에 구매를 했어요. <laughs> 원래 이제 비주류의 현실인데 원래 오히려 좋아인데 이거 살 때만큼은 뭔가 그날따라 좀 우픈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뭔가 좀 씁쓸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흑유. 그래서 요거 한번 얼른 뜯어볼게요. 짠! 요렇게 너무너무 귀엽죠? 배추랑 구데타마가 이렇게 있는 모습이고 요 마네키 네코가 들고 있는 요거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요것도 이렇게 같이 들고 있습니다. 구데타마가 미쳤죠? 진짜 찜질방에 있는 구운 <laughs> 느낌에 이렇게 네코 귀를 달고 있는 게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 뒤에 꼬리까지 약간 골드 황금란 같죠? 그래서 이것도 너무너무 귀여워서 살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배추도 이 배추의 표정하고 삐죽삐죽한 머리에 이렇게 귀여운 꼬리까지 있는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석에 앉아있는 배추랑 구데타마고요. 이거 세트로 두면 너무너무 귀엽고, 그리고 대박인 게 이렇게 같이 병풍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지그재그로 접어서 뒤에 놔주면 확실히 느낌이 다르죠? 약간 자그마한 디오라마 연출인데 이렇게 진짜 달라요. 그래가지고 잘 이렇게 연출해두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뜻하지 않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다른 아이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피규어 두 개를 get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떤 게 또 나올지 한번 볼게요. 하나가 잡혔습니다. 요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요거는 트리입니다. 요거는 아마 제가 말씀드린 그 크리스마스 트리 소품 아닐까요? 아무튼 요건 반다이 남코 거고 <laughs> 요 아저씨 진짜 킹받죠? 산타 모자를 쓰고 있네요. 이렇게 치이카가 루돌프를 끌고 있는 요 모습이고 제가 이 모양의 핫팩이 있거든요. <laughs> 이건 익숙한 일러스트입니다. 제 두부든 부엉이에서 핫팩을 3+1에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에 1,500원이고 망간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깨알 홍보도 했고, 아, 우사기가 이게 소품이니까 눈이 점이에요. 너무 귀엽네요. 왕별까지 이렇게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 치이카도 있고요. 이렇게 쿠키랑 진저브레드랑 선물도 있고 여기 하치아레도 있네요. 이런 아저씨도 있고 <laughs> 너무 귀엽죠? 이렇게 치이카가 산타 모자도 쓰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된 너무너무 귀여운, 아, 이것도 귀여워요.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이거 그냥 놔둬도 이쁘겠는데요? 여기에 이제 조명 같은 걸 둘러주면 더 반짝반짝 빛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너무 귀엽고요. 그 다음은 어떤 게 나올지. 하나, 둘, 셋. 오! 아, 모몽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아니, 모몽이가 나오는 걸 알면서도 이렇게 <laughs> 반가운 일일까요? 이건 실리콘 케이스입니다. 오, 에어팟 프로인데 제가 에어팟 프로였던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안 나는데 한번 일단 비닐을 뜯어볼게요. 짠! 이렇게 비닐을 뜯었고 제가 에어팟 프로인 것 같거든요. 아마 맞는 것 같아요. 네, 다행히 <laughs> 이렇게 맞는 케이스가 왔고 이거는 맞지 않으면 쓸 수가 없는 아이템이긴 하네요. 흑유. 근데 이렇게 모몽이가 위에 이렇게 벌러덩 누워져 있어요. 그래서 옆모습에 꼬리까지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고 이렇게 실리콘 케이스 받았습니다. 그 다음 것도 꺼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요거는 제가 구매를 한 겁니다. 요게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따로 구매한 건데 요거는 치이카 먼작귀 악몽보호 우사기 오마모리 부적 키링입니다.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게 천으로 이렇게 된 거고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요건 왜 구입을 했냐면 제 라방 친구 초콩이가 요즘에 악몽 꾸고 자꾸 가위에 놀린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그 다음날 삐약 잡화점에서 랜덤박스 쇼핑하면서 뭐 같이 살 게 있나 보다가 요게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정말 운명적이다 해가지고 데스티니 느낌으로 요걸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안에 천으로 되어 있고 악몽 꾸지마 하고 우사기가 이렇게 <laughs> 복실복실하게 손에 이렇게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한자도 이제 그런 느낌이겠죠? 그래서 요건 선물이기 때문에 뜯지 않겠습니다. 우사기가 있는 요런 악몽 보호 부적 키링도 구매를 했습니다. 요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진짜 진짜 랜덤박스 아이템밖에 없어요. 자꾸 섞여서 나와가지고 <laughs> 다시 한번 또 꺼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요건 스티커 노트입니다. 오, 모몽이가 있고 여기 우사기, 제가 우사기를 좋아하는데 우사기랑 모몽이 스티커 노트예요. 오, 만족스러워요. <laughs> 여기 우사기가 이렇게 새를 타고 있고 모몽이도 여기 배랑 같이 있네요. 그래서 우사기, 모몽이 같이 있는 이렇게 귀여운 포스트잇입니다. 이것도 반다이 남코 거네요. 아, 그래서 이것도 제가 우사기를 좋아하는데 딱 이제 모몽이랑 콜라보를 해서 같이 나와서 아주 만족스러운 포스트잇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받았고요.
그 다음에는 하나, 둘, 셋. 오, 모몽이. 요거는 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삼각 포춘 쿠키 모양으로 되어 있는 피규어입니다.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짠! 이렇게 하고 있는 <laughs> 손을 모으고 있는 모몽이에요. 이렇게 꼬리가 복실복실하고 이 아이는 하늘 다람쥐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귀엽죠? 이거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고 제가 자막에 써둘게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피규어도 받았고요. 그 다음에는 볼펜이 하나 잡힙니다. 하나, 둘, 셋! 오, 이렇게 귀여운 우사기랑 모몽이랑 하치아레 치이카와 친구들이 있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딸기 컬렉션 같아요. 딸기 컨셉으로 나온 볼펜입니다. 이것도 유용템으로 하나 받았네요. 일러스트가 너무너무 이쁜 아이였습니다. 요 파란색 볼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스트로베리 파티라고 써있네요. 아, 딸기 파티를 하는 모몽이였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받았고요. 그 다음에 가차가 하나 잡힙니다. 하나, 둘, 셋! 오, 요거 보라색 가차 있는데 아까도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열었는데 요것도 제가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아닌가? 일단 띠지가 있습니다. 모몽이가 확실히 굿즈가 적어서 중복이 많을 수밖에 없나 봐요. 이렇게 주먹밥을 먹고 있는 모몽이입니다. 우사기도 귀엽네요. 그 중에 저는 당연히 모몽이고요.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반짝반짝한 보라색 모몽이입니다. 키링이고 아크릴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 요건 이제 박스를 치우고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아, 귀여워! <laughs> 오, 엄청 엄청 대왕 그 모몽이 인형입니다. 오, 옆에 꼬리가 이렇게 있고 옆을 보는 모몽인데 이것도 비닐을 벗겨볼게요. 짠! 이렇게. <laughs> 아, 엄청 보들보들해요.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붙어있고 모몽이가 힝 하고 쳐다보는 너무너무 기쁜 하늘 색감 모몽이입니다. 예! 진짜 크고 <laughs> 손발이 되게 깨알이죠? 되게 부들부들하고 왕큰 인형이 왔습니다. 제가 이거 안 그래도 최근에 거래처에서 이거 사입을 했거든요. 근데 딱 이만한 사이즈인가 봐요. 너무너무 귀엽고 이건 제 거고 그 인형 거는 당연히 판매를 해야겠죠? 너무너무 귀여운 모몽이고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그래서 미리 거래처에서 <laughs> 구매한 걸 받아본 느낌이네요. 인형까지 해서 이렇게 랜덤 박스는 끝이 났습니다. 오, 정리를 한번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크리스마스 랜덤 박스 한번 같이 열어봤는데요. 저는 모몽이를 선택해서 이렇게 짠! 다 꺼내봤고 되게 엄청 진짜 왕왕 모몽이가 와글와글한 박스였습니다. 오, 그리고 이거 크리스마스 소품은 이거 맞았었나봐요. 근데 이게 저는 왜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들죠? <laughs> 너무너무 귀여웠고 이렇게 나온 모몽이 랜덤 박스는 이 인형, 그 다음에 실리콘 에어팟 케이스, 그 다음에 이 피규어, 그 다음에 이 키링, 그리고 볼펜, 그리고 요 입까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49,900원에 구매를 했었고 진짜 이렇게 다 합쳐보면 훨씬 넘는 가격이죠. 일단 인형이 엄청 비쌀 거니까. 아, 그리고 다른 곳은 계산서도 주세요. 이게 각각 다 얼마여서 10만 원인데 이렇게 49,900원에 줬다 하고 계산서 주는 곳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래도 좀 불안하시면 그런 곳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따로 구매한 요 마네키네코 피규어 2개랑 그 다음에 이 우사기 부적 키링까지 해서 전체 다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저는 솔직히 완전 대만족은 아니고요. 그냥 보통인 것 같아요. <laughs> 모몽이가 굿즈 자체가 한정적이기도 하고 메인 캐릭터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좀 기대를 많이 크게 했나 봐요. 이건 정말 저의 솔직한 의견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귀여운 게 진짜 진짜 많고 삐약잡화점은 치이카와가 진짜 많더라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셔서 한번 쇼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렇게 하늘다람쥐 모몽이를 이런 랜덤박스로 소개시켜드릴 수 있어서 저도 행복했습니다. 모두 모몽이에 모며드시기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요.